수박 10개의 무게래요. 수박 10개의 무게. 분산 물어봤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그 도수표를 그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쫙쫙 그려주는 거죠. 나 몇 개가 필요한지도 모르고 대충 긋는데 너무 간격도 괜찮고 잘 긋는 것 같은데 다시 지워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 짠 해가지고요. 지금 무게가 있어요. 이건 수박의 무게지? 수박 무게가 3에서 5kg니까 그냥 뭐라고 잡을까? 4kg 잡아. 4kg. 그 다음에는 5, 7이니까 6kg. 7, 9는 8kg. 9하고 11은 10kg. 11하고 13은 12kg. 좀 약간 공간이 부족하네요. 약간 위로 올려서요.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하나 더 그려야 돼. 합계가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오예 이렇게 해가지고 합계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럼 그때 도수 한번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전체가 10개긴 한데 10개인데 그 중에서 몇 개냐 이거죠? 처음엔 2개, 4개, 2개, 1개, 1개랍니다. 먼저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평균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계급값이에요. 일종의. 그죠? 그냥 가운데 값을 써준 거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계급값 그런 애들이 몇 명씩 있다. 곱하기 도수를 한번 적어보시면요. 4, 2, 8, 6, 4, 24, 8, 2, 16, 10, 12. 더하면 얘랑 얘랑 40. 그리고 얘랑 얘랑 20이니까 여기까지 60, 여기까지 70이 되겠네요. 그럼 70을 10으로 나누니까 다행히도 7kg입니다. 소소한 나온 게 어디야? 평균이 무게가 7kg 너무 무거운 거 아닌가? 자, 이렇게 7kg이 되겠습니다. 평균이요. 그럼 평균을 알았으니 이제 편차를 구해볼까 싶은데, 그럼 편차는 뺍니다. 누구를 뺄까요? 7을 빼시는 거죠. 누구에서? 4에서. 얘는 너무 모자라. 너무 작네, 자식이. 평균 미달이네. 4에서 7을 빼니까 마3. 6에서 빼면은 마 1, 8은 1kg가 넘는 녀석, 얘는 3kg가 넘는 녀석, 어휴, 얘 너무 비만이네. 5kg가 넘는 녀석입니다. 편차를 제곱하죠? 제곱해요. 그 다음에 그런 걸 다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기 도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얘는 여러 명이 있다니까. 그래서 2명이 그러하다, 4명이 그러하고, 2명이 그러고, 우리는 1명이다. 이렇게 해서 더하시면 되는데, 계산해봤더니 얘가 9, 2, 18, 4, 2, 9, 25가 되겠어. 얘랑 얘랑 20, 거기다가 얘까지 45, 여기까지 49, 여기까지 58. 여기 꺼림칙한 느낌은 뭐지? 58이야. 그런데 우리가 분산은 그렇구나. 58을 10명이 나눠 가져야 되는 거죠? 따라서 분산을 구하라 그러면은 편차 제곱을 다 더한 58을 10명이 나눠 갖는다. 정답은 5.8, 1번 되겠습니다.